먹다 보니까 기름이 보이는 거예요, 눈에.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아, 저 기름 많이.
본질의 맛을 확 제해야 하기 때문에 음식 품질이 떨어지는 거거든.
주연하고 조연하고 따로 놀아버리니까 지금 약간
생오리 사다가 집에서 구워 먹어도 그냥 이 맛이 나요.
전문가들을 경악하게 만든 식당 시설 및 위생 상태 점검도 있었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채널
고정!
차렷 경례 잘잘 바로
잘! 내 집 앞에 있는 동네 식당을
대한민국 최고의 맛집으로 만들어드립니다.
여기는 잘잘특공대 맛있는
제주!
자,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바로 새연교가 우뚝 서 있는 서귀포 칠십 리 거리, 그리고 십 호점 바로 앞에 저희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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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난번에 십 호점 우리가 점검을 갔을 때 정말 너무 맛도 없고, 예,
네.
맞아.
시설도 좀 형편없어서 많은 분들이 과연 이 십 호점이 제대로 우리 잘잘특공대를 통해서 변신할 수 있겠느냐, 많은 분들께서 막 의혹을 제기를 해주셨어요.
아유, 위생도. 맞아요.
예, 현대 어때요? 우리 뭐 이런 자신 있잖아 사실.
저희는 항상 그 느끼는 거지만 초반에는 좀 힘이 빠지더라도 나중에는 그냥 딱 해서 멋있게 또 재오픈 하잖아요.
예. 그리고 또 쓰리엠씨를 처음 지난주에 우리가 시작한 이후에
네.
어.
예, 많은 댓글들이 또 이제 달렸어요. 예, 이지연 대원 정말 좋아요, 예쁘다, 귀엽다, 말 잘한다, 상큼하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없고.
예, 칙칙하다, 넌 왜 말 안 하냐, 몸으로만 승부한다, 막 별의별 의견이 많았었어요.
나가라. 그만해라.
지금 막 올라오잖아, 지금 막, 막 올라오잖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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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 지금 시작.
<laughs> 자, 이번에 좀 기대를 해볼게.
아니, 또 확실히 정말 두 분의 존재감 없게 저를 그냥 한번 재오픈 때처럼 그냥 확 끌어올릴 거예요, 저를.
아, 제오픈때처럼.
<laughs> 음.
아니, 근데 오늘은 아주 중요한 임무가 있어요. 저희가 십 호점 재개장하기 전에 아, 중요한 곳을 가야 되는데
어.
중요한 거.
그렇지. 그곳이 어디냐면은 바로 예, 제주시로 출발을 해야 됩니다.
제주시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아, 지금 저, 저 제주시에서 서귀포로 금방 왔는데.
어.
방금 왔지. 이게 저기 어, 다시 가야 돼.
완전 또 제주. 아, 제주.
아니, 근데 우리 잠깐만, 잠깐만.
조금 이따 또 와야 될지도 몰라.
근데 잠깐만. 아, 우리 전문가분들은 지금 어디 계신 거예요, 도대체?
전문가분들이 그게 제주시에 있다니까. <laughs> 자, 함께 출발하시고 빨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자, 자, 우리가 멀리 서귀포에서 제주시로 빡 넘어왔습니다. 사장님, 우리 자매분들과 우리 셰프 군단과 함께 넘어왔는데 우리가 이곳에 왜 왔느냐? 이례적으로 S호텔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어, 이 동종업계 집으로 지금 왔어요.
네.
아니 뭐야, 십 호점이 아니고 제주시의 오리 전문점에 온 거라고요?
어우, 진짜 뭐야. 거참 궁금하네.
네.
네, 여기 무슨 일로 온 거예요?
아, 우선 메뉴 개발 전에 우선 오리가 참 좋은 식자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 가장 잘 되는 핫한 식당에서 최신 트렌드 요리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고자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어. 어. 네. 그리고 또 요렇게 이른바 그 돈이 도는 집에 딱 가면은 좋은 기운을 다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여기가 글쎄 하루 매출이 삼백만 원. 어. 어.
어, 제가 지금 매출을 그대로 공개할 수는 없지만 전 알고 있거든요. 사전 조사를 했기 때문에 한번 좋은 기운, 기운을 받고 또 이 성공 노하우는 뭐가 있는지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사장님! 저희 계시네. 들어가시죠. 들어가시죠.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야! 오리 맛은 내게 맡겨라. 이십 년의 노하우를 가진 김영주 대표를 딱 들어오는데 사장님의 어떤 이 신수가 벌써, 예.
소개합니다.
뭐 냄새 안 나요?
냄새가 또, 냄새가 또.
야, 정말 이 귓볼하며 이마하며 코하며 아주 그냥, 예. 저 멀리 서귀포에서 저희가 이 사장님들 모시고 왔습니다.
아, 예.
예. 어떻게 오늘 좀 이렇게 저희가 좀 이 좋은 기운을 받아가고 이 집의 성공 노하우를 조금 엿보려고 하는데, 예, 괜찮겠어요?
뭐 해드려야죠, 뭐.
아, 이 집만의 노하우인데.
예.
박 셰프님, 이, 이 집에 대한 소문이 어떻게 나 있나요?
네.
네.
제주도에서 오리, 오리 요리로서는 이십 년 이상의 전통을 가지고 가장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최고의 맛집으로 소문나 있습니다.
그렇죠. 요게 그 제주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전화, 아, 지금도 막 전화가 벌써 막 불통이 나고 있어요. 예약 전화 지금 오십 명 들어왔는데, 예? 오십 명 들어왔는데도 그냥 귀찮아서 안 받아버려요, 그냥.
이쪽으로 넘겨주십시오.
자, 거두절미하고 우리 사실 사장님이 절대 이거 보여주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이거 봐, 자, 이게 별거 아니에요. 지금 딱 보면 이천십오 년도 카렌다. 예. 예, 그냥 달력이야. 근데 여기 뭐 자세히는 그냥 말씀 안 드리겠고요. 예, 뭐 그냥 아무데나 딱 펴서, 예, 지난달 유월에 보면은, 예, 백, 백, 이백, 예, 백.
이, 설마 이게 하루 매출?
백백거리.
아, 요거! 네, 자세히 보여드리면 세무조사 들어올 것 같아서, 네, 소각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는 그 괜찮아. 다 공개돼 있기 때문에.
오, 세금도 또 깔끔하게 또 내고 계시고 정말 착한 가게네요.
예, 오픈돼, 오픈돼 있기 때문에.
투명 경영을 생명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얼굴이 우리 사장님이 좀 빨갛게 상기가 되셨는데 어떠세요? 이 말로 들었을 때랑 실제 저 수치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니까.
정말 굉장하네요.
네.
네.
저 십 호점이 저희가 지난주에 찾아뵀을 때 일일 매출 얼마였죠? 여기 이만 팔천 원.
이만 오천 원 한 팀. <laughs> 칠득이 왔다 갔네요. 지금 이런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
아, 그거 진짜 안 되는데.
네.
이건 진짜 안 되는데.
네.
근데 노력을 해야지, 자기야.
어, 일단은 지금 딱 들어왔는데 실내 전경에 벌써 대박집이라는 느낌이 확 오지 않나?
네. 아, 그러니까요. 저는 일단은 눈을 사로잡는 게 청결.
네. 네.
여성분들이 또 이런 거 다, 다 보거든요. 뭐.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결벽증 박 셰프가 필두로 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괜찮겠습니까?
<laughs> 굉장히 깐깐한, 깐깐한 총각이에요. 네. 자, 그럼 사장님 손 딱 잡고 한번 안내해 주시죠.
출발할까요?
<laughs> 가보시죠. 가보시죠.
야, 이쪽으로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야, 아니 주방이 밖에서만 봐도 깔끔한데 안에 들어오니까 정리정돈도 잘 돼 있고, 야, 특히 우리 여자 사장님이 또 위생 장갑으로 또 줄을 하고 계시네. 아니 지금 어떤 이 요리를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지금 생구이를 썰고 있습니다.
아,
야,
유황, 예, 유황오리 생구이.
아 지금 자매 사장님 지금 고기만 보면서도 이건 뭔가 좀 다른 느낌이 나는 것 같다.
다르죠, 다르죠. 왜냐면 우리 기억으로 그 지난주에 우리 그 사장님네 갔을 때 생구이를 먹었잖아요.
응, 맞아.
그때는 전혀 칼에 손질이 안 돼 있어서 금세 수분이 날아가서 굉장히 퍽퍽했거든. 목살인지 오리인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퍽퍽했는데 지금 오자마자 눈에 딱 띄는 게 칼집을 굉장히 정성스럽게 내놓으셨어요.
음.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음, 부드럽고 일단은 손님들이 딱 먹, 먹으면은 어, 그 입, 저, 입, 입에서 부드러운 그 입감이 오면은 음식이 더 맛있어요.
응. 응.
야, 저걸 왜 몰랐을까?
그 말이에요.
응.
예.
네, 오늘 좋은 거 배워갑니다.
그 생구이는 그냥 그 도매에서 떼온 거 썰어서 그냥 내보내서, 아, 일단 시작부터 많이 다르네요.
그냥 썰기만 하면
예. 사장님, 그거 하루에는 고기가 많이 나갈 때는 몇 마리 정도가 나가요? 네?
네?
육십 마리.
네?
육십 마리?
육십만.
오십, 예, 오리,
하루에요?
육십 마리?
예, 하루, 예, 오십 마리 정도.
아, 우리 사장님은 하루에 많이 나갈 때 몇 마리?
많이 나갔어요.
아이, 아휴.
많이 나갔어요.
너 왜 아픈 데 건드리고 그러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심장이 멈춰도 이렇게 아플 것 같진 않아.
이제 앞으로 많이 나갈 거야.
그러니까 그냥 좋은 기운만 쭉쭉 받으시면 돼요.
예. 예, 은근히 굉장히 좀 잔인한 측면이 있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아니 근데 그 이 오리도 뭔가 좀 특별한 오리인가요?
예, 이건 유황 먹인 오리.
오.
유황을 먹인 유황오리. 예.
유황을 먹인 매, 오리가 아니고 유황을 먹인 오리.
예. 예.
아, 오, 유황을 먹인 오리.
유황을 먹인 오리. 예.
아니, 박 셰프님.
네.
지금 어 정말 그 유황오리 여기 지금 전문점인데, 예, 유황오리 같은 경우는 제주도에서 많이 유통이 안 되나 봐요.
네네.
육지에서까지 직접 또 공급을 해오고 계시는데.
네.
유황이 육지께 좋, 좋습니다. <laughs> 유황이 육지께 좋, 좋습니다.
네. 아니, 박 셰프, 그 말 책임져요.
아니고 유황이 사실은 잘못 식욕을 하면 좀 안 좋습니다.
<laughs> 네.
유황오리 같은 경우는 유황의 이제 오리가 유황을 독성을 약성으로 바꿔서 그게 이제 최고의 식자재로 되는데 아직 제주도보다는 육지 유황오리가 조금 특산.
아. 네네. 음. 어.
돼지고기도 육지 거보다는 제주가 좋지 오리고기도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육지가 제주보다는 더 뛰어나기 때문에.
아. 비육 상태가 아무래도 그 오리 부분에 관해서는 이거 육지 어디에서 오는 건가요?
그렇죠.
전라도에서 내려오는구나. 아, 맛의 고장 또 전라도에서.
이거 어떻게 맛볼 수 없을까요?
시식을 해야죠.
오, 좋습니다.
정말요? 바로 지금.
예. 예.
<laughs> 이게 그러면 육십 마리 중에 몇 번째 오리예요?
현대원.
오늘은 첫 번째.
오늘은 일 번 오리.
일 번 오리, 일 번 오리.
좋습니다. 현대오리 또 들고 우리 방으로 이동하지. 가자, 가자.
예, 맛있게 먹으러.
이야, 대단합니다. 오, 정말 말 그대로 상다리가 부러지게 차려졌는데, 자, 박 셰프님.
네.
야, 이 생구이의 일단 그 첫인상 어떠신가요?
유황을 먹어서 그런지 육질이 아주 신선하고 먹음직스럽습니다.
네. 야, 고 셰프님 아까 요거 지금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눈이 지금 반짝반짝하고 있어요. 네, 왜 이렇게 놀라시는 거예요?
고기에서 빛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와, 진짜 신선하다. 빨리 먹고 싶어.
여기다가 지금 뭐 이상한 걸 뭐 참기름 바른 거 아니죠?
아닙니다.
왜 이렇게 반짝거려요, 근데 이거?
고기가 좋죠.
이야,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거, 이거. 이건 주물럭 같은데요?
어, 주물럭 같은데 저희 십 호점하고 다르게 네.
네.
쭈꾸미로 올렸네요.
예, 쭈꾸미는 이제 우리가
아, 사장님이 되게 저희가 본받아야 될 게
네.
음식을 할 때 궁합이 참 중요한데 쭈꾸미는 찬 음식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오리하고 오리 따뜻한 유황의 따뜻한하고 음과 양의 조화가 참 좋을 것 같아요. 음식 궁합을 생각한 디스플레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야, 같은 요리지만 다른 모습이네요. 아, 그러면 박 셰프님 그러면은 요리도 음과 양의 조화가 중요한데 그럼 저와 이제 박 셰프님과의 저와 이제 박 셰프님과의
네.
피곤한 간 때문이야.
현대원이 부추가 또 어디에 좋은지 또 그렇게 잘한다면서.
그렇지, 부추하면 또 남자한테 좋잖아요?
남자?
남자한테도 좋지만은 여자한테도 좋은.
네. 아, 여자한테 좋고. 일단 혈액순환은 잘해, 도움이 되니까 굉장히 좋고, 그리고 부추를 많이 먹으면 잘생겨져요.
어. 어.
아, 네. 와, <laughs> 순간, 어, 어, 우리 김민석 피디 막 표정 안 좋아지고 막 지금.
구조개혁 하는 겁니까 이번에? 구조개혁 하는 겁니까 이번에? 그리고 저희 보시면 십 호점 같은 경우에는 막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금은 구이가 볶이고 있습니다.
예, 예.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몇 인분이나 돼요?
저희가 지난주에 그 십 호점에 갔을 때 그 불판에서 그 고기가 익던 모습을 저희가 그 동영상으로 담아왔거든요. 일단은 여기 우리 대박집 사장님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뭇 지금 이 모습과는 좀 다릅니다.
내가 보기에는 조금 이 불판부터 좀 깔아야 될 것 같은데.
불판에 문제가 있다.
여기 보니까 배추 같은 거 막 났네.
네, 배추가 많이 들어갔죠.
배추하고 뭐 당근하고 그리고 뭐 많은 양을 지금 넣을 필요가 뭐 있는가 나의 생각은 그래.
당근. 아, 네.
간단하게 이 오리하고 궁합 맞는 부추만 놔도 이, 이거는 성공할 건데 이
너무 지금 여기에 그냥 너무 막 잡다한 야채들이 그냥 별 기준도 없이 궁합도 없이 그냥 막 들어갔다는 거예요. 네.
임팩트 있게 중요한 거 몇 개만 넣으라고 좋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아, 냉철한 지적을 해주셨네요.
오, 전문가.
어.
상추가 안 나와. 상추, 상추가 안 나와. 상추.
음. 아. 저도요, 그냥 벌떡 일어나 버렸어요. 에, 너무 맛있어서 이거 가만히 앉아서 먹을 수가 없어.
어떠세요?
응. <laughs>
우선 모양부터가 틀렸고요. 그리고 고기 맛은 정말 놀랐어요. 그 야채가 많이 들어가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오리하고 궁합이 진짜 맞는 그런 부추하고 양배추하고 그 통마늘 들어가는데 놀랐어요. 그 양을 보고.
처음에 딱 차라에 오리를 가져오니까 너무 그냥 좀 고급스럽고 <laughs> 전하면 말로 좀 먹음직스럽고 너무너무 우리하고는 틀렸죠. 이 기름이 판에 없어서 잘잘 빠지니까 뭐 느끼한 맛도 아니고 그냥 진짜 좋은 맛이 아무나 먹을 수 있고 애기들이라도 다 그, 그게 좀 너무 좋았습니다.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나는 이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그 십 호점에 그 점검을 갔을 때 사장님네 그 음식 딱 나왔을 때 우리가 그 먹었던 속도랑 지금 우리가 이거 먹고 있는 속도가 한 열 배는 빠른 것 같아.
지금 사실 엘티이급으로 와.
네. 거의 지금 오리를 우리 모두 마시고 있습니다. 물처럼 오리를 벌컥벌컥 마시고 있는 수준이야. 예. 와, 어쩜 이렇게 맛있어.
사실 저희도 놀랬는데 여기 지역 주민이 사랑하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리고기 같은 경우에도 저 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마 손질 전처리 하실 때 칼집을 주다 보니까 간이 식감도 부드럽고 이제 간이 잘 배겨서 이제 깊은 맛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대박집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 고기가 불을 끄고 식어도 맛있어. 아니, 근데 박 셰프님.
네.
아, 나 같은 경우는요, 이게 지금 이십 년 넘은 이 집의 노하우를 다 빼가고 싶어요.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좀 이 얘기를 어떻게 다 듣지?
저도 싹 빼가고 싶습니다.
미치겠어, 정말.
아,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십일 년 동안의 노하우, 오리 전문점 사장님의 노하우 빅쓰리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집에서는 오리가 꽥꽥 울지 않고 오리가 백백 우는 오리 전문점 성공 노하우 첫 번째! 짜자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아하!
노래를 부르고 난리야!
아우, 그게 아니라 전국을 지금 돌아다니면서 사전조사를 철저히 했다는 겁니다.
어, 이게 정말, 이게 맞는 얘기인가요?
네, 맞아요.
어, 이게 무슨 얘기예요?
에, 이 오리 장사를 하려고 하니까 알아야 된다는 소리야.
그렇죠.
주인이 모르면은 장사가 안 되거든.
음.
그래서 에, 잘 된다는 곳은 곳곳마다 떠나서 달아, 다녔습니다.
다니시는.
아.
아, 그렇군요. 네. 좀 다음 질문이, 어! 아, 깜짝이야. 아니, 이대원이 갑자기 우리 난 오리 먹고 돼지가 된 줄 알았잖아.
아, 일단은 두 번째 성공과 두 번째 빅 쓰리 중에 두 번째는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laughs> 너 왜 서 있어? 어. 어, 뭘까?
두 번째는
궁금하다. 뭐야?
오리탕이 삼천 원! 삼천 원!
오리탕이 삼천 원. 이거 무슨 얘기예요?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네.
오리 장사를 하면서, 오리구이 장사하면서 손님이 없었어요.
네. 처음에.
구십사 년 이월 십구일 날 오픈을 했는데 삼천 원을 받아들였는데 계속 오거든. 손님 오다 보니까 다른 손님까지 온다 이게. 그러면 오리탕 장사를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아. 아니, 그러면 남는 게 없을 거 아니에요. 오천 원짜리를 삼천 원에 팔면.
남는 것보다도 손님이 많이 오게.
음.
일단 사람이 많이 들어와야 돼. 일단은 사람이 많이 들어와야
야.
진짜 사장님께서 음식뿐만 아니라 마케팅까지 겸비하셔서 토탈 어, 거상 임상업보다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입니다. 우리 요리 전문점 이 유황오리의 성공 노하우 빅쓰리의 마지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리.
오리도 자리를 보고 눕는다. 또 한 가지. 나 성질 많이 죽었어. 아, 십 호점과 서귀포에 있는 십 호점과 이곳 대박집의 차이. 일단 불판입니다.
그렇죠.
오리가 같은 자리에 누웠는데 그 서귀포 거기 오리집에 눕는 자리랑 요 눕는 자리랑 차원이 다르다는 거지, 사장님.
저도 이 불판을 여러 가지 사용했습니다. 그동안에. 이것저것 다 사용하고 사용하다가 이걸 바꾼 원인이 뭐냐면 일단 직원들이 사용하기 좋다. 그리고 오리가 잘 구워진다. 그리고 기름도 잘 빠진다. 그런 세 가지 조건 하에서 바꿨는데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거의 제주도 내에서 유통되는 불판 중에 가장 비싼 불판으로 알고 있어요. 그럼 돈이 좀 아까웠을 텐데.
이거 십삼만 오천 원이에요.
십삼만 오천 원.
야, 비싼 거예요.
비싸네. 여기 지금 써있는 요리 전문점 이곳의 대박 성공 노하우, 이거를요 우리 두 분께 드릴 테니까 집에 가보로 삼으세요. 하루에 한 번씩 이걸 읽어보시면 대박이 날 겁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아, 대단하십니다 정말. 자, 오, 아, 여기잖아, 여기잖아, 여기잖아.
아, 왜 이래, 왜?
야야.
어머, 아저씨.
아, 왜요, 왜요, 왜요?
대박집에서 받았던
네.
어.
에너지가 여기 오니까 다시 쫙 빠져나가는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 대장님. 지금 빨리 들어가서 그 기운을, 좋은 기운을 여기 다시 불어 넣어야 돼요.
아, 어.
아,
이렇게 때가 아니에요.
하긴, 하긴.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뭔가 지금 남자의 스멜이 지금 풍겨져 나오잖아요.
어.
지금 여기에는
스멜이, 스멜이.
남자의 스멜?
또 양상욱 대리님께서
어.
어.
또 시설 마스터잖아요.
어.
또 카리스마 넘치게 또 딱 통과하고 있거든요.
어. 누가 담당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웬일?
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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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니, 아니, 웬일로 이 안전모에 망치까지 드시고 뭐 하고 계셨어요?
보시다시피 있는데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네.
네?
아니, 저,
아, 저희는 저기 뭐야 이제 그 대박집의 좋은 기운을 받으러 그 제주시 쪽에 잘 되는 오리집 가서 좀 이게 예, 좀 많이 먹고 왔죠. 예.
아, 응.
아니 그나저나 지금 보니까 벌써 싹 다 이렇게 좀 갈아엎은 것 같아요.
네, 철거 작업도 끝나고 지금 뭐 작업이 굉장히 좀 많이 진전이 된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작업이 된 거예요?
네. 네.
응.
백으로 봤을 때 십 퍼센트 안 돼, 십 퍼센트 정도 됐어요.
음. 오, 그래 그럼 네. 앞으로 여기 이제 구십 퍼센트가 또 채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죠?
오, 그렇구나. 자, 여기다 부어요? 여기 쏟아부어? 굉장히 안 잘리네. 굉장히 안 잘리네.
아, 대장님 뭐예요? 실망이야.
자, 오늘 제대로 대박집의 좋은 에너지도 팍팍 받고 그리고 이 내부 인테리어의 첫 삽을 성공적으로 떴습니다.
야, 오늘 정말 그 제대로 일이 진행되는 모습을 보니까 앞으로 십 호점이 어떻게 재개장을 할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있어요.
아우, 저도 기대가 되는데 오늘 딱 믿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양상욱 대리님의 손만 믿고 가면은 제 변신을 아주 그냥 제대로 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 손이 막걸리 잔을 잡는 게 아니고 연장을 잡아야지. <laughs>
사장님, 우리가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각계각 분야에서 이렇게 열심히 이 사장님네 가게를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니까 어떠세요?
응.
네, 너무 흐뭇하고요.
네.
너무 고맙습니다.
든든하시죠?
네, 든든해요.
<laughs> 좋습니다. 어, 우리 김, 에스호텔의 김동원 대리님, 결제 마스터.
예.
앞으로도 시원시원하게 팍팍 긁어주시기 바라겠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부터 더욱더 풍부한 모습으로 우리 십 호점이 한 단계 더 도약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내 집 앞에 동네 식당을
대한민국 최고의 맛집으로 만들어드립니다.
여기는 잘잘특공대 맛있는 제주! 자, 한번 잘해봅시다.